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여성 폐암 환자의 구십 퍼센트가 비흡연자라는 사실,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놀랍게도 그 원인이 가정에서 흔히 사용하는 가스레인지 때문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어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상명대학교 강상욱 교수는 유튜브 채널 의사친에 출연하여 가스레인지 사용 시 발생하는 유해 물질의 위험성을 상세히 경고했습니다. 강 교수에 따르면 가스레인지를 켤 때 일산화탄소와 이산화질소 같은 눈에 보이지 않는 유해 물질이 방출되며 이러한 물질에 장기간 노출될 경우 우리의 폐 건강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최근 국내 급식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폐 건강 검사 결과를 보면 더욱 충격적입니다. 하루 여덟 시간 정도 가스레인지 앞에서 일하는 종사자 중 무려 삼십 퍼센트가 폐에 이상 소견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는 가스레인지 사용 환경이 폐 건강에 얼마나 큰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비흡연 여성 폐암 발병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는 가스레인지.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것은 바로 환기입니다. 가스레인지 사용 시에는 반드시 창문을 활짝 열어 환기를 시키고 주방 환풍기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가능하다면 인덕션이나 전기레인지와 같은 대체 수단을 신중하게 고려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폐 건강 상태를 꾸준히 확인하고 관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가스레인지 사용 시간이 긴 분들이나 과거 폐 질환을 앓았던 분들은 더욱 주의를 기울여 정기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우리는 가스레인지 사용의 잠재적인 위험성을 정확히 인지하고 주방 환경을 개선하려는 적극적인 노력을 통해 소중한 폐 건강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우리의 건강에 큰 차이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오늘부터 가스레인지 사용 시 환기를 생활화하고 폐 건강을 위한 꾸준한 관리를 시작하여 건강한 삶을 만들어 갑시다.